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 좋은 점심입니다. 저는 아침부터 저거 저 제습기 그 물을 가려고 통을 꺼내다가 엎질러 가지고 물바다가 됐습니다. 하지만 다행히 다 치웠고요. 오늘은 드디어 제가 산 로스팅 기계로 원두를 로스팅 해볼 겁니다. 지금 환기시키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짜잔! 이러, 여기에다가 원두를 넣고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. 근데 이게 목장갑을 끼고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목장갑이 없습니다. 어쩌지? 그냥 뭐 수건 같은 거 손에 돌돌 말아서 하겠습니다. 이제 해보겠습니다. 떨리네요. 어, 세게 해야 되나? 아, 잠깐만, 뭐라고 하셨지? 그냥 센 불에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되나, 이게? 뭔가 먼지가 엄청 날립니다. 이런 껍데기 같은 게 엄청 날리고 있어요. 무조건 끝나면 그거 청소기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양이 많아서 그런지 좀 힘듭니다. 이걸 보세요. 천안 집에서 했었으면 진짜 혼났을 겁니다. 엄청나네요, 껍데기들. 색깔이 좀 변한 것 같습니다. 크랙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. 일 차 크랙의 소리가 들립니다. 네, 커피 냄새가 안 나고 탄내만 나가지고 이게 잘 된 건지 모르겠어요. 뭔가 망한 것 같습니다. 그냥 다 태운 것 같아요. 이거 연기 보세요. 원래 이랬나? 뭔가 그럴싸한 것 같은데 이렇게 빨리 끝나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. 좀 의아합니다. 일단 커피를 식히고 어, 그 좀 탄 것들은 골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불을 켜봤는데 너무 탄 것 같기도 하고 좀 모르겠습니다. 아, 이 녀석은 엄청 탔네요. 그쵸? 하나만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정상으로 보이는 녀석. 이 녀석이 좀 정상 같거든요. 얘를 먹어보겠습니다. 좀 불안하네요. 뭔가 신기한 맛입니다. 일단 신맛은 하나도 안 나는 것 같고요.
이게 뭔 맛이지? 그럼 이제 나쁜 콩을 골라내 보겠습니다. 너무 탄 것처럼 보이는 건 골라냈습니다. 이제는 포장을 하겠습니다. 짜잔! 함두를 만들었습니다. 이거는 회사에서 먹을 거고, 이거는 그냥 선물로 줄 겁니다. 좀 이상했지만 막상 향을 맡으면 되게 좋습니다. 오늘의 점심입니다. 밥이랑 반찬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저는 하루 종일 놀다가 이제야 공부를 합니다. 안 돼. 아, 뭐야. 아, 안 돼. 싫어. 어, 세상에.